워너브라더스 100주년 기념 특별전에 왔습니다. 사전 예매하면 lucky draw권을 줍니다. 5개 뽑기 중 하나를 선택하고 돌리면 되고, 저는 검은색을 뽑았고 캐릭터 담요 당첨! 전시관에 입장하면 워너브라더스 워터타워 주변으로 100주년 역사를 볼 수 있습니다.
Friends, Harry Potter, I'm Vengeance, Man of Steel, Tom and Jerry.
이어서 작가의 방에 입장하면 멋진 조형물과 초대형 대본을 볼 수 있습니다. 11월 25일 제라오라 의상보관실에서는 슈퍼맨, 할리퀸, 원더우먼, 배트맨 등 DC 슈퍼히어로 피규어와 해리포터 등 영화에 사용된 의상이 전시되어 있습니다. 이어서 서커스가 아닌 공포영화 그곳의 페니와이즈. 무서워! 여기도 무서워! 더 무서워! 소품 전시실에는 다크나이트부터 해리포터 사용된 다양한 영화 소품이 전시되어 있고, 9와 4분의 3 승강장도 있고, 기숙사 배정 모자를 쓰고, 파치력원 시트콤 프렌즈의 소파 LOVE. 다음 전시실에는 <gasps> 1대1 모형 배트모빌! 이것을 내 눈으로 직접 보게 되다니 대박! 이 크기 실화냐? 노라키. 문을 두들기니 윌리 왕카가 문을 열어주면서 레드카펫을 깔아줬습니다. 레드카펫 걷는 게 이런 기분이구나. 영화뿐만 아니라 애니메이션 제작 과정도 볼 수 있고, 벅스 버니, 다피 덕, 에이스번, 톰과 제리 방에서는 착시 사진을 찍을 수 있고, 체키몽, 벅스버니 제이.
아, 안 돼! 나오히트.
And that's all, folks. See you next time. Bye!
That's all, folks.
나가면 기념품 가게가 있는데 도비에게 자유를 주려면 30만원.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, 지금까지 한국인 제이였습니다.